안녕하세요. 배종인입니다. 벌써 7회차입니다. 7회차는 쌍배접기로부터의 발전된 나비를 한번 접어보겠습니다. 교재 77페이지 나비가 있습니다. 자, 쌍배접기는 기본에 설명할 때 두 가지 방법으로 쌍배를 접을 수 있다고 제가 설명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자, 이번에 쌍배접기는 쌍배접기 2로 해서 한번 접어보겠습니다. 나비 색깔이 밑으로 가려 해서 삼각형으로 접습니다. 삼각형으로 한번 접어서 다시 펴가지고 이렇게 다시 종이를 펴서 돌려서 반대편도 삼각형으로 접습니다. 수평선과 수직선이 두 개가 편성되어 있습니다. 자, 이게 따라서 사각을 돌려서 반으로 한번 접습니다. 반으로 접어서 다시 펴서 이 선에 맞춰서 양쪽으로 마주보고 문이 되게끔 문접기를 합니다. 문접기를 하고 나면 이번에는 위에 장을 뒤로 접습니다. 반으로 접어주면, 자, 이번에 위에 중심에 맞춰서 반으로 양쪽으로 반으로 이렇게 접어줍니다. 자, 접어주면 반으로 이렇게 접어줬으면 이걸 빼가지고 이렇게 빼줍니다. 이쪽도 마찬가지로 빼어서 끝이 딱 맞게끔, 자, 맞게끔, 자, 이렇게 접고 뒷면도 마찬가지입니다. 뒷면도 뒤로 돌려가지고 뒷면도 똑같은 방법으로 접어줍니다. 자, 이렇게 반대편도 접어줬습니다. 접어줘서 이렇게, 자, 쌍배를 펴니까 쌍배가 됐죠. 양쪽으로 이걸 한번 접어줬다가 바꾸고 하나를, 자, 이렇게 하나를 내리면서 이렇게 접으면 형태가 이렇게 되었습니다. 여기를 그러면 이 부분부터 비스듬하게 양쪽을 똑같이 이렇게 비스듬하게 들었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거를 반으로 딱 접어주고, 반으로 접어주고 나면 이 중앙 부분을 주고 돌려서 반대편도 한번 이렇게 돌려주고 나면, 자, 이렇게 나비가 완성이 됐습니다. 나비는 지금 설명을 다시 한번 제가 드리겠습니다. 나비만은 한 번 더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양쪽으로 삼각형을 접고 다시 펴서 사각이 되게끔 접습니다. 자, 사각이 되게끔 접고 나면 다시 종이를 펴서 선에 맞춰서 양쪽으로 사각으로, 직사각으로 접습니다. 문접기가 됐으면 이 상태에서 윗장을 뒤로 접습니다. 자, 이것도 이렇게 선에 맞춰서 접어 올리고 뒤로 돌려서 뒤에도 접어 올립니다. 접어 올리면 이런 형태가 됐습니다. 그러면 저 앞에 이게 손을 이걸 옆으로 빼줍니다. 자, 이걸 손 올려서 이렇게 아까 삼각으로 했기 때문에 선은 되어 있습니다. 선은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뽑아줍니다. 됐죠? 뒷면도 마찬가지입니다. 뒷면도 이렇게 뽑아주고 반대편도 이렇게 뽑아줍니다. 뽑아주면 자, 이런 형태가 됐습니다. 이런 형태가 됐으면 이 부분을, 위에 부분을 중심에 보면 선이 있는데 선에 맞게끔 이렇게 빼내립니다. 자, 중심 선에 맞게끔 이렇게 빼내렸습니다. 빼내리면 옆에 이 여기 있는 부분을 비스듬하게 요 끝에 끝은 맞고 우측은 비스듬하게 이렇게 양쪽에 똑같은 방법으로 이렇게 접어주세요. 자, 접었을 때 이거와 이 선이 어느 정도 일치가 되게끔 접어줬다가, 자, 이거를 반으로 이렇게 접어줍니다. 반으로 접어주고 나면 이게 부분 말고 위에 이 부분을 이렇게 접었다 위에 거를 이렇게 돌려서 돌리면 반대편도 마찬가지. 이렇게 해주면 나비가 완성이 됐습니다. 근데 다음은 78페이지 모빌이 있습니다. 제가 7.5cm를 접은 모빌 형태입니다. 6장을 하면 모빌 되는데 모빌 접기는 조금 복잡하지만은 하나만 가지고는 메달이 되고 이렇게 6개를 접으면 모빌 형태가 됩니다. 자, 이것도 한번 접어 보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다른 방법으로 쌍배접기를 한번 접어 보겠습니다. 사각을 직사각형으로 접어서 펴면 중앙에 선이 나오죠. 선에 맞춰서 다시 양쪽으로 이렇게 문접기가 됐습니다. 문접기 된 상태에서 그대로 반으로 접어주세요. 반으로 접어주고 다시 폅니다.
펴고 나면 중앙에 선이 하나 있거든요. 요 선에다가 또 양쪽으로 접어줍니다. 자, 반대편도 또 접습니다. 자, 반대편으로 접으면 즉 정사각형 다시 이거를 폅니다. 좌우측을 중심선에 맞춰서 양쪽 삼각형을 이렇게 접어줍니다. 양쪽 삼각을 접어주면 이 중도의 안을 이렇게 대각선으로 양쪽으로 접어줄 겁니다. 그럼 자, 다시 펴고 반대편은 이 선이 여기에 맞게끔 반대로 접어줍니다. 펴니다. 펴면 다 펴고 나면 이게 선이 대각선으로 한 중앙 부분이 있습니다. 중앙 부분을 손을 주고 양쪽으로 제쳐서 눌려주면 아까와 같이 쌍배 접기가 한쪽이 지금 완성이 됐습니다. 반대편도 마찬가지입니다. 또 쌍배접기가 됐습니다. 이렇게 됐는데 이 양쪽을 방향을 한번 바꿔주겠습니다. 밑으로 위에 건 위에 거로. 이거는 밑으로. 자, 방향을 바꿨습니다. 방향을 바꾸면 방향을 바꾸서 이걸 하나를 세워보세요. 세우면 이 중앙에 자, 손을 넣어서 이렇게 눌러 접어줍니다. 그럼 또 사각형이 됩니다. 돌아가면서 네 곳을 다 이렇게 만들어줍니다. 이렇게 정사각형 완성이 되면 이제는 이게 바깥 부분이고 이거 중앙 부분입니다. 바깥 부분은 막혀서 되어 있고 중앙 안쪽 부분이 이렇게 튀어 있습니다. 튀어 있는 부분을 밑으로 해가지고 양쪽 마주보기 아이스크림 접기를 합니다. 이렇게 아이스크림 접기를 네 곳을 다 이런 방법으로 접습니다. 네 개를 다 이렇게 아이스크림 접기로 나면 이런 형태가 됩니다. 자, 이런 형태가, 이 형태에서 옆에 교재 79페이지 보면 문양이 여러 가지 방법으로 나옵니다. 모든 기본이 여기서부터 시작하기 때문에 자, 이렇게 되고 나서 이렇게 자, 다리미질을 좀 쫙 해주고 나면 한쪽을 세워서 이 중앙에 손을 넣어 이렇게 보면 이거를 선에 딱 맞춰서 눌러주면 이런 형태로 바뀝니다. 나머지도 8, 7군데 전부 다 이렇게 합니다. 이제 점점 복잡해집니다. 이게 손으로 가기 힘들면 연필이나 이렇게 핀센트 종류를 가지고 내려주면 쉽게 쉽게 잡을 수 있습니다. 똑같은 방법으로 다 한 번씩 하기 때문에 한 번만 숙달되고 나면 크게 어려운 건 없을 겁니다.
기본 문양이 완료가 됐습니다. 지금 이게 사각형이죠. 그럼 팔각으로 바꾸겠습니다. 이 선하고 이 선하고 이 선을 딱 넣어서 요거를 뒤로 이렇게 딱 대면, 자, 또 나머지 세 군데도 똑같이 합니다. 이렇게 팔각이 됐습니다. 팔각형이죠. 자, 이대로는 여기를 풀어 붙여서 여기 볼을 열고 목에 넣으면 메달이 돼버리고, 그 다음 이거를 6개를 전부 다 하면 이런 식으로 모빌 형태로 바뀌어 버립니다. 모빌 접기를 한번 해봤는데, 여기 48가지를 전부 다 한 번씩 다 한번 해보셔야 됩니다. 자, 다음에는 아주 지금은 이런 선박이 없는데 옛날에 해적선 또는 보물선이라는 배를 접어 보겠습니다. 80페이지 보물선인데 우리가 한번 접어 보겠습니다. 이게 보물선 접을 때 종이가 잘 찢어지기 때문에 종이가 좀 잘 찢어집니다. 자, 이렇게 삼각형 셨다 다시 한번 펴고 반대편도 삼각형을 접습니다. 자, 반대편도 삼각을 접고 나면 이번에는 펴서 중심선에 맞추어서 방석접기를 합니다. 자, 방석접기 한 상태에서 쌍배접기를 합니다. 자, 반으로 접었다가 펴서 양쪽으로 접어주고 다시 반으로 접어주고 다시 펴서 중심선에 맞춰서 다시 한번 더 접어주고, 그러나 양쪽 끝을 삼각으로 접어주시고, 자, 양쪽 끝을 삼각으로 접어주시고, 자, 중앙을 대각선으로 접습니다. 자, 이제 쌍배접기로 만들어 줍니다. 자, 아까는 처음 쌍배했지, 이번에는 방석접기를 하고 나서 쌍배접기를 했습니다. 자, 쌍배접기를 하면 이렇게 되거든요. 자, 뒤로 돌려보세요. 뒤로 돌리면 사각형이 나옵니다. 지금 이게 2에서 3번 가는 대로 뒤로 돌려주거든요. 그럼 이 긴 부분을 이 중심선에 맞춰서 이렇게 접어줍니다. 중심선에 맞춰서 접어줬죠. 접어주면 이렇게 되면 다시 뒤로 돌려서, 자, 이거를 이렇게 펴주면 이렇게 배같이 되죠. 그럼 그 다음에 중도의 양쪽 끝에 있는 부분을 앞에 선에 맞춰서 눌러 접어주면 이렇게 돼 있거든요. 됐습니다. 이 끝을 자, 이렇게 이 끝을 잡고 펴줍니다. 자, 이거를 펴면 이렇게 되고, 이쪽도 펴면 푹 잡아주면 떨어져 버립니다. 요렇게 되어 있는 상태가 그림 8번입니다. 뒤로 돌려지거든. 뒤로 돌리면 오른쪽부터 제가 먼저 하겠습니다. 오른쪽은 자, 이렇게 양쪽으로 중앙에 맞춰서 접어주죠. 자, 반대편을 이렇게 접어줍니다. 세 군데를 다 접어주고 이걸 반으로 이렇게 접어줬습니다. 자, 그 다음에 반대편은 끝은 안 하고 양쪽 마주보고만 이렇게 접어줍니다. 자, 이 상태, 이 그림이 그림 10분에 이렇게 완성되어 있네요. 그림 10분이 완성되어 있으면 앞부분, 이게 그 뽀쭉한 부분이 있는 부분을 다시 아이스크림 접기를 해줍니다. 끝에 맞게끔 이렇게 아이스크림 접기를 해줬는데, 자, 이번에 이걸 이렇게 반으로 딱 들었습니다. 들으니 이 반으로 된 그림이 12번 그림입니다. 그럼 이거를 바깥으로 빼줘야 되는데, 자, 이거를 뒤에 보면 여기 사각형이 된 이거를 사각형을 바깥으로 빼주면 이 안으로 이게 굽혀주면서 이렇게 만나고 뒤가 이렇게 빠집니다. 자, 앞에 보면 이렇게 마주치고 뒤로 보면 이거 배 같이 이렇게 원이 이렇게. 자, 앞부분하고 뒷부분 돼서 이거는 이제 배 뒤에 이렇게 들어가고 앞으로. 자, 그 다음 앞부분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두 개가 만나주면서 이거를 빼줍니다. 자, 이거를 빼주면, 자, 이렇게 빼주면 빼주죠. 빼주고 나면 두 개가 이렇게 마주칩니다. 이게 앉아서는 그만이니까 이거는 집게를 가지고, 자, 이래주면 보물선이 완성이 됐습니다. 보물선 접기를, 종이가 보물선 색깔이 밑으로 가 이렇게 해서 펴서 양쪽 삼각형을 접었다 펴니다. 수직선과 수평선이 있습니다. 이게 중심점에 맞춰서 방석접기가 됩니다. 이럴 때 방석접기를 할 때 이게 서로 중복이 안 되게끔. 자, 방석접기가 됐습니다. 그 다음에 사각으로 반으로 접습니다. 사각으로 반으로 접어서 다시 펴서 중앙의 선에 맞춰서 양쪽으로 문접기를 합니다. 이 상태, 문접기 한 상태에서 그대로 반으로 접습니다. 다시 펴서 양쪽으로 문접기를 또 다시 한 번 더 해요. 자, 문접기를 해서 이걸 다시 펴고 하나, 둘, 셋, 넷, 총 8칸이 되어 있는데 양쪽 끝을 삼각형으로 접습니다. 삼각형으로 접었을 때도 역시 중첩이 안 되게끔. 그 다음 이쪽으로 이 선 이렇게 해서 대각선으로 한번 접어줄 겁니다. 대각선으로 한번 접어줍니다. 자, 대각선으로.
대각선으로 접고 나면 중앙에 양쪽에는 삼각까지 펴고 나서 중앙에 중심점에 손을 넣고 양쪽 끝 이렇게 해서 눌러주면 집 같은 쌍배접기 반쪽이 나왔습니다. 배 한쪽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접습니다. 자, 이렇게 쌍배접기가 완료됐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를 뒤로 돌립니다. 뒤로 돌리면 양쪽 터진 쪽, 그래서 중앙을 문접기를 합니다. 중심선에 맞춰서 다시 뒤로 돌립니다. 뒤로 돌리면 이렇게 양쪽으로 벌어지죠. 벌어지고 하면 중앙에 삼각형이 보입니다. 이 삼각형을 이 끝에 맞게끔 자, 이렇게 옆으로 눌러줘 줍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상한 형태가 됐습니다. 그럼 이렇게 길게 해서 한쪽씩 이렇게 빼줍니다. 이거를 빼주고 반대편도 이렇게 확 당겨버리면 종이가 찢어져 버리기 때문에 안 찢어지게 살살 이렇게 해줍니다. 자, 이렇게 된 상태에서 뒤로 돌려줍니다. 돌리면 한쪽은 세 개를 다 중에 맞고 한쪽은 두 군데만 접습니다. 자, 한 번 접고 이것도 또 중앙에 맞춰서 접고 이걸 접고 그 다음 요 흰색을 반으로 접습니다. 이렇게 되고 반대편은 서로 마주보고 접어줬습니다. 접어주면 이거 위로 위걸 밑정으로 해서 반으로 딱 접어줍니다. 사각이 있기 때문에 별도로 여기 빠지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이거 반으로 접어서 이거를 자, 힘 주지 말고 이렇게 빠질 수 있게끔 빼주면 이렇게 선미 선수 들어가는 척을 하면 이거는 뒤에 걸 모아집니다. 이렇게 모아지면서 자동으로 이게 위로 올라오고 이렇게 빼주면 이런 형태로 이렇게. 앞면도 마찬가지입니다. 앞면도 하는데 앞면은 요 면을 삼각형으로 맞게끔 대각선으로 이거를 선을 잘 안 해놓으면 자꾸 풀어져 버리기 때문에 아주 역시 마찬가지로 살살 당겨 주십시오. 이걸 당겨주면 이게 안에 모여버립니다. 자, 이걸 당기면 당겨줄수록 이렇게 안으로 모여주죠. 모여주고 나면 이 상태 여기를 이와 같이 뒤로 이렇게 돌리면서 이렇게 보물선 형태가 완성이 됐습니다. 고기접기하고 쌍배접기를 세 가지 제가 설명을 드렸습니다. 다음 만나는 시간까지 건강하게 계시고 대단히 감사합니다. 여기서 끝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